의정부을 국회의원 이재강입니다. 조태열 장관님, 장관님은 윤석열에게 계엄을 재고하라, 계엄 반대했다고 하셨는데 맞죠?
네. 네.
윤석열은 장관의 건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하신 적은 있습니까? 뭐라고 말한 적?
제가 아까 답변 드렸듯이 대국민 담화에서 하신 취지를 축약한 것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른 말 없었습니까? 윤석열은 경고성 계엄이었다고 하는데 계엄 선포의 이유가 경고였다는 것 자체도 위헌이지만 윤석열이 자신의 혐의를 축소하려는 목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상황에 비춰볼 때 장관도 이 계엄 선포가 야당에 대한 경고 정도로 느껴졌습니까?
그건 상황이 안정된 이후에 그렇게 생각하신 것으로 판단합니다.
당시 그런 느낌이 없었습니까? 윤석열이 사후에 경고성이라고 변명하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정말 경고성이었는지 알 거 아닙니까? 느낌이.
그것 다 사법적 판단과 정치적 판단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윤석열이 장관에게 경고성으로 하려는 거니까 적당히 할 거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는 한 적이 없죠.
적당히 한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경고성 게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 말 아닙니까?
글쎄, 그게 상황이 다 계엄 해제된 이후에 그런 생각을 하신 거로 생각을 합니다.
그 장관님이 본회의장에서 계엄 전 대통령의 상을 쭉 말씀하셨습니다. 정리해보면 너댓 명이 윤석열 의견을 줬고 그 이후에 집무실을 나와서 옆에 접견실에 대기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총리가 국무위원 의견 더 들어야 된다고 해서 그 다음부터 국무위원 한 명씩 개별적으로 불렀다는 것이죠. 맞습니까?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네요.
한 명씩 부른 게 아니라 불려서 들어온 사람들이 집무실에 한 명씩 들어갔습니다.
예, 예. 원래 이렇게 개별적으로 전화해서 당장 들어와라 이렇게 이전에도 국무회의를 이런 방식으로 소집해서 진행한 적이 있습니까?
국무회의라고 생각하고 부르신 것 같지도 않고 저희는 국무회의라는 걸 알고 간 게 아닙니다. 그냥
장관 말씀을 들어보면 개회, 국무회의 개회, 심의, 의결, 폐회 그 절차가 없어 보입니다. 맞습니까?
네,
예. 단순히 국무위원들이 대통령에게 의견 개진을 한 거지 이게 국무회의가 아닌 거죠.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간 드러난 정황으로 이번 계엄 선포는 국무회의 없이 윤석열 독단으로 결정해서 선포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절차적으로 이번 계엄 선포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국무회의적으로.
절차적 흠결이 있다는 거 동의합니다.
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총리가 권한 대행이 됐는데 우리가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에 대해서 권한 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이것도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야 되는데 국무위원으로서 거부권 행사를 동의하겠습니까? 반대하겠습니까?
이 자리에서는 그 말씀을 드린 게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 차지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